자, 가자. 엔딩이죠 이제. <clears throat>
길이 길이고 고형분 한 줄 더 완성이다. <laughs> 그래 이 맛이야. <laughs>
도와줘서 고맙다우.
별 말씀을 이 정도라도 해줘야지. 기래도 이 말은 해야겠네. 어떻게 매번 고형분을 이리 완벽하게 만드는 기래. 기리고 뒤집어서 넘길 때마다 마치 령령이라도 쓰는 것 같구만 기래.
경험이다우.
그러시겠지. 그 애미나이 아들한테 고형분이나 나눠주라요.
가자. 야! <laughs> 야! 야! 대사 왜 이래! 대사 왜 이래! 야! 고형분 처먹으라우!
허.
순정해항무를 읽고 있네. 순정해항무는 또 뭐야? <laughs> 북한 말이 아니라 그냥 비속어인데. 대사가 뭐여? 그전엔 더한 것도 나왔구만. 아니, 그전에는 그래도 이제 그렇게 번역될 만한 게 있었는데 이거 원대사는 그냥 자, 팬케이크. 이거예요. 이게 처먹으라우 이렇게 번역된 거야. 뭔 소리야 이거. 로맨틱 코미디예요? <laughs> 순정해학이 로맨틱 코미디야? 오케이.
순정이라는 게 처음 들어봤습니다. 내래 본 것 중 가장 야한 것 같더래요. 아니면 여기까지 내래 잘못한 긴가?
뭐 삼보라도 갈리요?
내래 처음부터 이리 타락한 모습 가리일 줄 알았지.
라고 하는데. 자. <laughs> 아니 씨. 야, 고형분 처먹으라우.
찌기네. 뭐 하나만 물어봐도 되겠습니까?
말해보라우.
애민아이들 말로는 그 줄대로 보안경을 안 벗는다 하는디 와 그런 기네.
그 질문은 내도 물어보고 싶구만 기래. <laughs> 선글라스가 보안경이야? <laughs> 어허, 선글라스가 보안경이구나.
내래? 그 내래 창님이라서 쓴 긴데 왜 그라노? 내래 사정은 이렇고 동무 얘기도 한번 들어볼리?
나중에 언젠가.
아, 그 참 애님이 아이들이랑 이미 맞돈 내기했단 말이디. 동무 눈에서 광선이 안 나오면 내래 일만 원이 날아간다디요.
<laughs> 그렇다는군요. 야, 얘 커피까지 추가됐어 얘는. 야, 고형분이랑 커피 처먹으라우.
하하, 응? 아, 그저 고단한 악마 따위 집어제끼라오.
너 커피를 너무 많이 내렸네?
아, 아니라요. 오히려 딱 적당하기만 그래. 게다가 제대로 걸러낸 것 같고. 꾸준히 하다 보면 손가락이 멀쩡할 날이 사...
멀쩡할 날? 손가락이? 어, 손가락이 멀...
손가락이 멀쩡할 날이 올 때까지 살아있겠디?
그래.
그래도 망치고 싶다면 그 멋대로 해보라오. 아직까진 그 죄에서 퇴원할 수 있겠디.
뭐지? 너무 흑화했어라고요? <laughs> 뭐... <laughs> 글쎄, 왜 이렇게 흑화됐는지 모르겠네. <clears throat> 다음 커피는 오후 아, 아, 다섯 시 십오 분. 쌍 아주 진한 커피 맞네? <laughs>
오히려 뒤쪽이 생각해야 할 일인데.
라고 하는군요. 이게 뭐냐고요? 저도 모르겠습니다. <laughs> 혼파망이래요, 아주 그냥. 여, 고형분 처먹어라우! 갈비 먹고 오느라 오주셨어. 감사합니다.
그저 제대로 된 신작 선우찬 모리하고 오락 하나가 더럽게 찾기 힘들디. 한 길에 무슨 남조선 쌍
<laughs> 야! 야! 야, 선 넘잖아, 이건! 야, 이거 읽어야 돼? <laughs> 잠시만, 이거 읽어야 되냐고. <laughs> 일단은 읽겠습니다.
무슨 남조선 쌍 너들이 만든 게 죄다 반 이상 똥칠해놓은 후속작이거나 거지 같은 표적들만 있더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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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정은 개새끼! 아! 내가 무슨 게임을 하면서 사상 검증까지 해야 돼? 그래도 결국 내는 결국 할 것 같다우.
그저 나라 동감이라요. 들쭉
<laughs> 들쭉소리 뭔데? 들쭉소리 뭐냐고?
들쭉소리 좀 많이 필요할 것 같네.
라는군요. 일단은 여, 고형분 처먹으라우.
제기네. 근데 그 불 좀 빌릴 수 있네?
집안에서는 담배질 금지라우.
그래서 뭐이 벌이라도 주는 거래? 어디 해보라우. 내래 오늘 나쁜 짓만 했다우.
벌 받는 걸 즐기면서 말이네.
닥치라우 종깐나 새끼.
<laughs> 야, 이런 비속어 진짜 많이 났네. 여, 고형분 처먹으라우. 케르베로스가 가장 기대된다고요? 그러게요.
북조선에서 지낸 지 얼마나 됐지?
몇 주 됐디. <laughs> 배경이 일단 북조선이구만 이거 기래. 어? 배 이거 그냥 배경 자체가 일단 북조선으로 배경을 정했구만 기래. 어? 케르베로스 대사를 알 것 같다.
거의 평생을 지낸 것 같더래요. 내래 봐온 것들, 내래 해온 일들, 이거 아주 혁명적인 글감이 되겠습니다. 물론 아무도 안 믿겠지만 내래한테 너무 환상 같습니다.
이크가 뭐야? 이크 에크 이크 에크.
내래 연구는 겨우 겉핥기밖에 안 했더래요. 오늘 내래랑 같이 연구 한번 해볼라요?
연구에 너무 빠져 사는구만 기래. 그 고형분이나 먹지. <laughs> 갑시다. 야, 고형분 처먹으라우.
실낸 것 같더래요.
또 리우집에서 난리 피웠네? 이번엔 뭘 했네?
어...
<laughs> 야, 경찰이 인민군이야? <laughs> 야, 골 때린다 이거. <laughs> 아니 골 때린다 진심. <laughs> 왜 인민군이야? 야, 고형분 처먹으라우.
반동분자가 우리 영토에 침입하려 하네. 내래 해치워버리라우.
그럴 필요 없다우. 내를 처리할 거라우.
그래, 멋대로 하라우.
인민군 엔딩 버전 봅시다. 인민군이다. <clears throat> 인민군이다. 문 열으라우. 고형분 어떠십니까? 어, 고맙습니다. 그런데 몇 가지 여쭤봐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지옥 랍치범의 이야기는 끝이 납니다. 이상 당신의 동무 벨제 벨제북 벨제북 벨제 벨제불이 아닙니다. 벨제북입니다. 북. 네. 그래, 꽤 꽝포 같은 이야기들에 사실 솔직히 말해서 섬찍하게 무서운 이야기들이에요. 섬찍한 인민들의 섬찍한 이야기. 그래도 혹시 좀만이라도 재밌... 좀이 아닌데? 좀이 아니라 그 좀 어... 한두 번 한두 번이라도 웃었, 웃었겠더래? 한두 번이 아닌데요? 그래도 이 늙은 파리에게 말동무가 되어주니 고맙네. 다음에 보지. 끝. 오락 제작, 소리 기획, 음악 목차 <laughs> 노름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우리가 궁금했던 그 엔딩 있죠? <laughs> 갑시다. 뭐래? 누가 이 관문을 열었네?
아, 환영함, 아, <laughs> 아, 환영합니다, 린간 동지. 내 벨제북이라 합니다. 동무가 바로 간택받은 린민인가 보네. 지옥의 주석 말이네. 지 말인즉 내래 수령동지에 충실한 린민입니다. 이 문을 넘디 왕위를 가져가디로 가시라요.
아이고, 한쪽 길 추방용 관문 아니네.
야, 씨. 이런 종간나.
백동지, 여서 동무 얼굴을 다시는 안 보길 바랐는디 말이요.
이건 내래 마찬가지다오, 북동지. 알던 동무네.
추방된 방동분자 벨제북이 하는 말은 한마디로 믿지 말더래요.
왜 이런 걸 하시는 거죠? 궁금하긴 하잖아. <laughs> 궁금하긴 하잖아, 솔직히.
가장 위험한 부류의 악마라오. 지금은 심련 속에서 영원히 갇혀있다오. 정의동지한테 물어보라오. 예전에는 그 동무가 고위천형인이었어라. 기때 꽤 쩔었디. 동무도 기때 껴들을 봤어야 않는디. 만약 기관문으로 안으로 들어간다면 동무의 영혼도 같이 피랍될 거라오. 그리고 심련 속에는 광기만 남습니다.
여서 보내지 꽤 됐지만서도 광기 같은 건 아직 오지도 않았더래요. 대관적 꽤 실망이라요. 조금이라도 광기가 나타나면 매매 개운해질 것 같다우. 여서 찾아볼 거라고도 어둠이랑 네 여정밖에 없다우.
일단 파쇼 따위 무시하시라요. 저녁 다 먹고 나서 긴방 관문 닫아줄 겁니다.
언젠가 탈북할게. <laughs> 진짜. 진짜 이게 <laughs> 탈북 엔딩이네. 이, 이 일로 들어가면
우리도 준비해둘 기라요.
탈북을 준비한다고? <laughs> 탈북 준비한다는데? <laughs> 자, 들어갑시다. 들어갔어요. 동물은 주변이 심련으로 둘러싸인 거에 알아차립니다. 고저 있는지도 몰랐디 어둠의 그림지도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기어둠이, 기어둠이 오히려 몸으로 점차 느껴집니다. 그리고 시각이라는 개념이 점점 사라집니다. 갑자기 몸이 아파오기 시작합니다. 인간에게 닥칠 수 있는 온갖 병마에 휩싸이게 됩니다. 탈북하면 안 돼요. 아, 왜, 왜, 왜 탈북하면 안 되는데? <laughs> 하지만 죽음조차 느껴지지 않습니다. 이곳에서는 죽음 또한 존재하지 않습니다. 쪼만씩 파리 소리가 나기 시작합니다.
하는 수.
그 소리. 아, 이건 모기 소린가? 수천 마리의 파리떼가 동무에게 몰려옵니다. 파리 무리가 동무에게 부닥치며 진절머리가 나게 하옵니다. 달콤한 향기가 주변에 흘러넘쳐 견딜 수 없게 합니다. 대관절 앞으로 몇 년 동안 동무는 노화하는 법을 깨닫게 될 겁니다. 이게 이제 또 뭐이? 잠깐, 뭐네? 동무는 어떻게 이 길? 동무가 이런 짓을 했다는 거이 이거 믿겨지지 않습니다. 호랑님 죽으면 안 돼요. <laughs> 내가 죽는 겁니까? 내가 죽는 거야? <clears throat> 진짜로 지옥의 수령이란 꽝포를 믿은 거네? 아니라우, 기건 아닐 텐디. 이거 그럼 어째서? 잠깐, 잠깐. 이거 잠깐이 아니라 잠간이죠? 잠간. 잠간. 별로 알고 싶어지지 않는 것 같구만 기래. 앞으로 보이는 지랄 맞은 시간 동안 여의 가치에 갇혀있을 걸 생각하면 제대로 된 인사를 올려야겠디. 내래 다양한 이름으로 불린다오. 리역병의 주권자. 잠간 맞습니다. 잠간이죠. <laughs> 부패의 감시자, 파리들의 주인, 그리고 잠간, 잠간, 어, 잠깐, 잠깐, 잠깐. 내래 실례를 용서해 주시라요. 손님이 왔는디 그 좀 더 그럴듯한 옷매를 해야겠디.
자, 이리 형태라면 뒤쪽이 좀 더 회담하기 편하겠네. 어디까지 했디? 아, 그래. 그리고 내래 파리들의 수령이자 빛빛 여왕이라 불린다오. 동물을 만나게 되어 영, 동물을 만나게 되어 영광이라오. 심련에 온 걸 환영합니다. 고저 편하게 있으라오. 아하, 그래. 내 성을 둘러보디. 내래 이곳에 해온 것들을 보면 꽤 마음에 들 거라오. <clears throat> 뭐 그래, 내래 스스로 만들었디. 어둠의 재료로 무얼 만들 수 있는디 알면 화들짝 놀라게 될 거라오. 심리연으로 추방당하게 되면 온갖 취미를 다 찾게 된다오. 그나저나 이제 알아차렸는디 같이 들고 있는디 이런 걸 만들 줄 알았다면 단 것을 좀 부탁했을 건디 말이오. 악마들은 단 걸 좋아 도와합니다.
어, 어, 초코, <laughs> 초코리에트, 초코리에트, 어, 초코레트가 아니라 초코리에트 라고 적혀 있는데요. 어, 초코리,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초코리에트 고영분 가자.
내 생애 최고의 날이라오.
길에 지옥 랍치범의 이야기는 끝이 납니다. 뭐야 이거? 잠깐만, 무슨 채팅이에요 그건? <laughs> 뭔 채팅이야 그건? 이상 당신 동무 벨제북의 해설이었습니다. 길에도 엄마게 내내 나와 제끼는 건 좀 이해해 주시라요. 길에 내래 다 안다우. 원래 내래 이야기 아닌 것 안다우.
어, 아마 물어보고 싶은 게 많겠지만 이 일이 진짜로 일어난 일 같습니까? <clears throat> 지옥 랍치범은 이자 어디에 있을 것 같습니까? 아마 동무가 지옥 랍치범일 것 같네. 고저 지랄 맞은 세월 동안의 심련에 있음에 까먹은 것 같다우. 혹시 동무가 존재하지 않는 거이 아니겠네? 길이고 내래 그냥 혼자서 얘기해대는 늙고 도른 파리 같지. 하하, 이야기를 위해서 몇몇 질문들은 답하지 않는 거이 낫겠네. 자, 다음에 보지. 끝. 후후! 뭐야 이거? 밑에 뭐라 적힌 거야? 아, 헬테이커 거꾸로 적혔네. 자, 여러분들. <laughs> 혹시 더 필요한 거 있네? 나가게 해야 될게. 내래 여러 번 해보더래 아직까지 크게 성공한 거이 없대. 끝!